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여러분 즐겁게 아리랑 다 같이 불러주시죠. 한번 놀아볼까요? 준비됐어요? 다 같이 소리 질러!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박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Yeah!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 아리요 아리랑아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다시 아리랑 갈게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일어나신 분들 뛰어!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정말 신나는 무대였습니다. 네, 아리랑이 원래 좀 서글픈 노래인데 오늘은 정말 흥겹게 들렸네요.
네, 맞습니다. 저도 정말 즐거웠던 무대였습니다. 네. 너무 힘겹지 않습니까? 네.
네, 다시 한번 멋진 무대 보여주신 박상우 병장과 김재중 일병, 또 충성 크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뜨거운 무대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어서 바로 미 8군 군악대가 준비한 공연을 보시겠습니다. 미 8군 군악대를 잠시 소개해드리면요.
네, 1950년 11월 8일부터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해온 자랑스러운 역사를 갖고 있고요. 또 한국전쟁 당시 수많은 군사 전역에 참가해서 그 공로로 여러 개의 훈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네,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해온 진정한 자유의 대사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격려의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